안녕하세요. 나는 간암 말기 이후 지금 더 건강해졌다. 저자 최송아입니다. 간힐리언스 간암치유 프로그램을 운영하면서 실제 간암을 치유하며 도움되었던 내용을 바탕으로 콘텐츠를 제작하고 있습니다. 간경화가 심한 환자의 경우 간신증후군, 간성뇌증이 응급상황을 초래할 수 있는데요. 간 손상과 함께 신장 기능이 저하되거나 말기암 환자의 경우 방광기능 장애 및 요로의 이상으로 소변이 눈에 띄게 감소하기도 합니다. 소변 보기가 힘들다는 것은 여러 가지 적신호를 의미하는데요. 소변의 냄새는 탈수 정도와 먹은 음식 및 방광염 여부에 따라 달라집니다. 신장에서 제거된 노폐물로 인해 소변이 더 농축될수록 소변에서는 암모니아 냄새가 더 강해집니다. 간 기능이 저하된 환자라면 더욱 그렇습니다. 환자는 요의가 있을 때 곧바로 소변을 보는 게 좋습니다. 소변의 색깔을 통해 환자의 이상 신호를 파악해 볼 수 있는데요. 선명하고 붉은색이 관찰된다면 요로 및 방광의 문제를 의심할 수 있습니다. 꼭 혈뇨가 아니라고 해도 스트레스 및 면역력 저하로 인해 피가 비칠 수 있는데요. 간암 환우분들의 경우 신경 상태가 더 예민해지고 스트레스에 취약하기 때문에 간헐적으로 혈뇨를 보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소변색이 하얗지 않고 뿌옇다면 신우신염이나 신장 세균 감염을 의심해 볼 수 있습니다. 세균의 영향으로 색이 불투명하게 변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거품이 많은 경우는 우리가 가장 잘 알고 있는 것처럼 단백뇨를 의심해 볼 수 있는데요. 이 역시 신장 기능이 저하되면서 혈액을 재흡수하는 능력이 떨어져 단백질이 배출되는 것입니다. 이 경우 불필요하게 암모니아를 많이 발생시키는 동물성 식품을 먹고 있진 않은지, 환자에게 부담이 되는 식단과 생활 습관들은 없는지 확인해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가장 위급한 것은 갈색의 짙은 소변입니다. 직접적으로 담도 폐쇄나 간세포의 심한 손상을 의심해 볼 수 있습니다. 빌리루빈으로 인해 황달이 발생하는 것처럼 소변에도 영향이 나타난 것이기 때문인데요. 즉시 내원하셔서 원인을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정상적인 배변 활동을 위해서는 가장 기본적인 것들이 중요합니다. 먼저 제대로 된 기준으로 구성된 식단과 활동할 수 있는 선에서 기초적인 운동은 꼭 병행해 주셔야 합니다. 수분 섭취와 더불어 스트레스 관리 역시 중요합니다. 구체적인 계획을 바탕으로 생활의 리듬이 안정화될 때 자연스럽게 스트레스가 해소되고 계획 달성률 역시 높아집니다. 소변과 대변 여부는 환자의 치유 방향을 설정하는 데 있어 핵심 지표 중 하나인데요. 하루하루가 골든타임인 만큼 소변과 대변 등 기본적인 사항에 대해 고민이시라면 더보기 아래란의 전자책 무료 편집본을 통해 현재 상황을 꼭 점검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요. 도움될 주변 분들을 위해 공유 부탁드립니다. 구체적인 질문이 있으신 분들은 운영하고 있는 네이버 간힐리언스 카페에 질문 남겨주시면 가장 빠르고 정확하게 답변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늘 건강하시기 바랍니다.